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Les amis.
Joyeux anniversaire.
사랑하는 낭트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브라보! 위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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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땅
위땅
위땅 위땅 위땅
위땅 위땅.
샬롬! 낭트교회 8주년을 축하합니다. 최호진 목사님, 사모님, 우리 성도님들 이번 낭트교회 8주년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과 감사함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친구들 보고 싶어요. 축하해요.
우리 건강히 지내다가 또 기쁘게 만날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모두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석승권, 집사 부부입니다.
오해은
나는
석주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첫 창립 예배가 기억이 나는데요. 저희 집에 그때까지 모이던 학생들이 20명이 넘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 교회를 위해서 밥을 해주고 주일마다 아이들을 만나며 기도하고 성경공부했던 게 참 지금 생활에 도움도 많이 되고 우리의 앞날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많이 준비해 놓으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강아령입니다. 낭트선한교회 8주년 소식이 매우 매우 기쁩니다. 제가 처음 만났던 타지에서의 한인교회에서 배운 것이 하나 있는데요. 많은 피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심장으로 모였다가 온 몸으로 퍼진다고 해요. 한인교회들 곳곳에 세워지는 그 한인교회들이 그런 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많은 이들이 낭트 선한교회를 방문하고 또 왔다가 떠나지만 떠날 때의 그 예수님의 복음과 사랑이 함께 그들의 가정과 민족으로 함께 돌아갈 것을 굳게 믿습니다.
그 자리를 함께 지켜주고 계시는 집사님, 청년들, 우리 아가들, 그리고 새로 오신 목사님 가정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멀리서 너무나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8주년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낭트 선한교회 8주년 창립 기념예배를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제 소개를 짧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영진입니다. 낭트에는 2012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낭트에서는 보자르를 다녔었고 현재는 한국에서 작업활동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한인 성경 모임에서 시작된 것이 낭트의 정식 교회가 되었고 벌써 8주년이 되었다는 소식에 감격스럽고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성도님들과 마찬가지로 낭트 선한교회는 제게도 많은 성장과 위로와 사랑과 감사를 알게 해준 곳이기에 너무나도 소중한 곳입니다. 낭트 선한교회를 섬겨주시는 최호진 목사님과 가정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렬 집사님, 혜영 집사님, 보성 집사님, 영애 집사님, 혜원 집사님, 기영 집사님, 민승이 잘 지내시죠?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 낭트 선한교회 성도님들 모두 모두 너무 축복합니다. 축하드립니다.
Chers amis de l'église coréenne Sonan, je sais que c'est une date importante pour vous aujourd'hui et je veux vraiment m'associer à votre joie et vous dire toute la reconnaissance que j'ai et vous souhaiter un très bon anniversaire. Je me souviens à mon arrivée à Nantes, la communauté coréenne, encore quelques personnes, quelques étudiants dispersés de ci, de là, et puis petit à petit, cette communauté qui se constitue et qui enfin se crée comme une association, l'église Sonan. Vraiment, je vous exprime toute ma reconnaissance, j'exprime au Seigneur aussi toute ma reconnaissance pour tout ce chemin que vous avez parcouru. Et je prie que le Seigneur vous bénisse et continue de vous accompagner sur votre chemin d'église ensemble. Et je vais aussi ajouter combien dans l'Église protestante unie de France, nous sommes heureux d'avoir ce partenariat privilégié avec vous, nos frères et sœurs de Corée. Que le Seigneur vous bénisse. Bon anniversaire, Sonan.